어, 우리가 선악이라고 선과 악, 아, 이렇게 구분을 하고 우리가 어, 틀에 묶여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선과 악이라는 것은 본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를 선이라 하고 뭐를 악이라 하는가? 없는 걸 가지고 우리는 그걸 구분을 지어서 선과 악을 내한테 지금 맞지 않는 행동을 악이라 하고 내한테 지금 맞는 것을 선이라고 이야기하려고 지금 내 방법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세상에는 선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존재하지 않느냐를 요리조리 오늘 한번 만져봅시다. 이 세상에는 모든 것이 방편으로 빚어둔 겁니다. 본디 이 육신도 없는 겁니다. 없는 것, 이것은 내가 삼 차원에서 필요해서 이것이 빚어진 것이지 이것은 없는 데서 비롯된 겁니다. 이 육신마저도 우리는 없는 것을 지금 없는 것이라 하면서도 있으니까 헷갈리죠, 이게. 헷갈리는데 이게 지금 있고도 없다라는 것이 우리가 쓸 때는 이것이 필요로 존재로 했던 겁니다. 우리가 삼 차원에서는 이 육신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전부 다 방편으로 쓰게끔 하려고 빚어둔 겁니다. 그래서 이 육천육혈로 내가 들어가서 이거 전부 다 링크를, 이 세포의 링크를 전부 다 걸리게끔 혈로 전부 다 기운이 전부 다 통과가 돼가지고 지금 이 느낌 조금만 꽂아봐도 아픈 겁니다. 아, 그렇도록 우리는 감이라는 걸 가지고 있고 오장육부를 통해서 뭔가를 전부 다 감을 통해서 전부 다 우리가 느끼게끔 해놓은 그 자체입니다. 아, 자체인데, 그렇게 해서 우리가 윤회를 하면서 어, 전생에 살았던 거와 지금, 지금 생을 사는 거와 아, 여기에서 지금 우리한테 주어진 역할이 달라집니다. 본재가 있고 어, 천상에서 그렇게 천상이라고 단어를 쓰는 지금 어, 대우주의 원기운의 대우주 기운 안에서 우리는 살고 있는 아주 그 거룩한 존재의 에너지입니다.
아, 우리가 이 지금 삼 차원에 오기 전에, 죄인으로 삼 차원에 오기 전에, 아, 그럴 때는 우리는 천상에 아주 맑은, 티 없는 맑은 에너지, 에너지 중에서도 아주 질량이 어마어마하게, 어, 큰 질량을 가지고 있는 에너지, 그건 대우주의 운영 주체로 있는 운용자의 에너지입니다. 대우주를 우리 에너지들이 운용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 에너지가 지금, 예, 탁해져 가지고, 어, 죄라는 이름으로 지금 부르는 이 에너지가 탁해져 가지고 역행을 하면서 역행, 조금씩 역행을 했던 게 아주, 어, 억억년 지연죄라고 합니다. 억억년 동안 조금씩 탁해진 것이, 이것이 기운이 뭉쳐갖고 우리 기운은 좀 다 탁해져가 삼십 퍼센트가 탁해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질량이 무겁기 때문에 대우주 가벼운 차원에는 있을 수가 없고, 이렇게 해서 지금 대우주의 기운이 전부 다 우리 기운이 삼십 퍼센트가 탁해지니까 이거는 대우주가 비틀어집니다. 아주 투명하게 맑은 기운이 비틀어집니다. 우리 기운이 어떠냐 따라 갖고 대우주는 변합니다. 그게 인기입니다. 이게 이 인기가 엄청난 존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기운에 따라서 대우주는 변합니다. 지금 우리가 환경이 변하는 것도 우리 마음에 따라 갖고 환경이 변하는 것이지, 환경이 변하고 우리가 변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살아나가는데 질량이 우리가 변함에 따라서 내한테 그 질량이 다가오는 것이지, 환경이 변하고 나서 내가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고 네 마음이 어떠한 에너지로 지금 돌아가는가 따라갖고 니한테 오는 에너지 질량이 다릅니다. 친구도 달라지고 친구가 내한테 대함도 달라지고 네가 어떻게 하느냐 따라서 변한 것이지. 이게 내가 천상에 있을 때 원죄를 지은 게 따로 있고 원죄를 지은 게 있습니다. 그것은 이 대자연 안에서 인자는 이걸 풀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에 왔습니다. 왜 어떻게 해서 원죄를 지었으며 그 원죄는 어떻게 비롯된다라는 거예요. 깨우치고 가르쳐 주기 위해 가지고 모든 물질을 만들어 놓고 이 삼 차원의 모든 걸 빚어놓고 이 돌아가는 이 사정을 보고 듣고 네가 분별하고 판단해서 네가 죄가 무엇인지, 어, 업이 무엇인지, 선이 무엇인지, 바른 게 무엇인지, 틀린 게 무엇인지를 알게 하려고 이 대자연의 모든 걸 빚어둔 겁니다. 생사의 가르침부터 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별하라고 방편으로 이 세상에 빚어둔 것들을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빚어둔 것을 우리가 지금 답습하다 보니까 우리가 인간이 분별을 해갖고 이거는 선이다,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죄다, 이거는 아니다 이러고 지금 만드는 겁니다.
근데 지금 누가 저 사람한테 살인을 했다라고 해가지고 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아, 뭐, 무슨 무도하다고? 극강무도하다고? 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죽을 일이 없으면 그 사람이 절대 나를 죽이지 않습니다. 내가 죽을 일이 없다면, 대자연에서 네가 죽을 일이 없다면 절대 그 상대역은 만들어지지를 않습니다. 근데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지금 우리의 논리에 따라서 지금 이런 걸 안 죽게 하려고 방편을 세운 것이 논리를 이것은 극악무도, 어, 극악무도하다고 치우쳐버리게 뭉쳐둔 거고, 어, 지금 여기 내가 아주 기쁘게 죽고 싶을 때 누가 죽여주시면 다 바랄 때 죽여주면은 이건 극악무도가 아니겠죠 또.
그강
안 죽고 싶은데 죽여보니까 극악무도가 되고, 아주 죽고 싶어갖고 다 소원인데 누가 와서 나를 갖다 죽여주면은 이건 극악무도가 아니고 이건 천사입니다. 이분이. 우리의 논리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선이다 악이다 지금 분별해 놓은 이유가 너의 기준으로 지금 분리해가지고 이거를 선이라고 악이라고 지금 끌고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내가 아주 그 망나니 짓을 하면서 삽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망나니 짓을 할 때는 내가 망나니인지를 모릅니다. 모르게 되어 있습니다. 모르게 되어 있는데 그 일을 모르니까는 열심히 잘했습니다. 잘하고 있는데 아니 누가 와가지고 내한테 막 망나니라고 욕을 막 한단 말이죠. 욕을 막 하는데 내가 그걸 오랫동안 이걸 했으니까 이 사람이 내한테 와서 욕할 때가 된 겁니다. 욕을 하니까 이 사람을 밉다라고 하겠습니까? 좋다라고 하겠습니까? 밉다 하겠죠. 근데 이걸 갖다가 망나니질 안 해야 되겠다고 노력을 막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욕을 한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내가 깨우쳤다. 아, 이 사람이 욕하는 바람에 내가 그걸 듣고는 하, 이러니까 참 욕을 들어먹는 이런 삶을 내가 안 살아야 되겠구나. 이게 왜 이렇게 돼? 이걸 깨우쳐갖고 내를 이제 반성하기 시작을 해서 내가 아주 이제 거듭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럼 이 사람이 누구예요? 극악무도합니까?
천사.
나에는 수호천사입니다. 엄청 욕을 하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아주 나쁜 놈이고 어떤 사람한테는 수호천사가 됩니다.
우리는 이때까지 분별을 잘못했던 겁니다. 내 돈을 띠먹었다고 했고 저 사람이 아주 나쁜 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돈이 띠게끔 네가 안 사라지면 절대 단 일 푼도 네 돈을 띠물 사람이 아닙니다. 이 근본은 알아야 됩니다. 만일에 이걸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해도 됩니다. 그러면 더 뛸 테니까. 더 뛰고 나서 자꾸 뛰고 나중에 돈 받으러 올 때 내가 그때 그 소리 하면 들립니다. 어. 아직 뛸 게 남아있어갖고 잘났다 하면 안 들리겠지만 그러면 가갖고 더 뛰고 오면 됩니다. 언젠가는 옵니다. 이걸 내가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내한테 분명히 옵니다. 그건 내 담당이 돼가 있거든. 어. 돈 띠먹는 사람이 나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한테는 앞으로 그렇게 안 가게 됩니다. 이 법이 나왔기 때문에. 이 법이 안 나왔을 때는 그 띠먹는 놈이 수악한 놈 아이가 그놈 나쁜 놈 상대도 하지 마라 익하고 있는 사람만 있을 때는 그런데 찾아가서 그 이야기 많이 들었죠. 하지만 이 법을 깬 게 이 반대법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나왔으면 그 법은 들어갑니다. 앞으로. 그 법은 들어간다. 이제 우리가 그 아주 바른 이게 법도가 나와가지고 법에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어, 버전이 더 좋은 버전이 나와버리면 <laughs> 그 이제 그 못한 버전은 못 쓰게 됩니다. 이제 그러하듯이 지금 그것이 우리가 탐구고 도를 닦는 원인입니다. 바른 법을 내놓기 위해서 도를 닦는 거죠. 이때까지 쓰던 법이 바른 법이 있다면 도 닦을 이유가 세상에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지금 이 버전이 바른 버전이라면 세상에 도 닦는 사람은 없어집니다. 정확하게 없어집니다. 빠른 시간에 삽시간에 이제 이게 퍼져나가면 나가는 만큼씩 도 닦는 사람이 없어집니다. 도라는 게 나왔다라는 결론이 있으면 도를 또 닦는 미친 사람은 없습니다. 이 법이 맞다라고 생각하면 다른 법을 찾으려고 드는 사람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세상에 지금 근본의 법이 없기 때문에 자꾸 더 나은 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끊임없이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이게 이루어졌다는 사실이니까 인자는 바른 법을 내놓으니까 인자는 이 법으로 가자라고 하는 것이 지금 천지대법을 지금 세상에 내놓고자 하는 겁니다. 인자는 선악이라는 존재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가지고 선악이 존재했지 선악은 본래 없는 것인데 모든 걸 너한테 필요해서 이걸 방편으로 준 겁니다.
내가 악이라고 보일 때 네 마음은 그걸 소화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악이라고 보일 때. 근데 네가 그걸 소화할 수 있는 그 지금 기운을 가졌다면 악은 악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악이라고 불리는 그 단어를 불리는 그 행동이 악으로 보이지 않고 선, 이것은 내한테 유리한 거니까 이거는 선이라고 불릴 것도 없고 악이라고 불릴 것도 없고 그게 고마운 겁니다. 내가 고맙게 써야 되는 것이지. 세상에 보이는 건 뭐든지 내한테 고마운 작용을 하게끔 돼가 있는데 내 분별로 반을 놓고 이쪽 편을 들어버리니까 이쪽 분별을 못하니까 <laughs> 이쪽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하나로 우리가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네가 이 세상에서 잘못한 것이 없다면 네가 가슴 아파할 일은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오지 않는다. 절대 안 옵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마음에 안 들고 뭐가 깝깝하고 뭐가 이렇게 그 불만이 있다면 정확하게 네가 잘못 깔아놓은 게 탁, 탁 쓰리 쿠션으로 내한테 오는 겁니다. 정확하게. 그러니까 세상에 내가 이렇게 잘못한 걸 깔 때는 표가 안 납니다. 절대로 안 납니다. 안 나는데 이게 언제 표가 나냐? 잘못된 거를 깔 때는 표가 안 나고 저 돌아다닐 때도 내는 지금 모릅니다. 모르는데 여기 세 번을 딱 그러니까 쓰리 쿠션으로 니한테 딱 들어올 때 요때 아픔을 딱 느끼는 겁니다. 요때 느끼는 것이지. 여기 지금 잘못한 게 네가 없으면 절대로 니한테 아픔이라는 게 존재에 돌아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깔은 게 여기에 갔다가 여기에서 절로 갔다가 일로 튀 들어오는 겁니다. 잘못된 게 깔려가지고 돌아다니다 니한테 아픔으로 딱 들어온다. 이게 네가 잘못한 거는 네 아픔으로 다 겪어야 된다. 그것이 마음이 아파 들어오는 형성이 일어나고 마음이 어려우니 아프니까 그것을 기운이 이제 칵 막히고 또 그런 게 들어오니까 기운이 칵 막히고 또 들어오니까 그래서 차츰차츰 자꾸 이제 맥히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들어올 때는 내가 못 느껴. 삼십 퍼센트 들어올 때 들어왔는데도 아직 못 느껴. 네 젊음도 있고 기운이 있으니까 힘이 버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칠십 퍼센트가 있으니까 못 느끼는데 정확하게 칠십 퍼센트가 딱 들어왔을 때 이때는 누구든지 느끼게 돼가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딱 들어오면. 그래서 젊어서 혈기에는 그 어느 정도 아픔도 모릅니다. 또 하면 되지라 용기도 가질 수 있지만 칠십 퍼센트가 도래했을 때는 오십 대가 들어갑니다. 이때는 부딪히면 정확하게 느낍니다. 느끼는데 여기서 일 퍼센트씩 더 올 때는 크, 크, 숨이 막히는 소리가 납니다. 일 퍼센트씩만 더 오는데도. 그 안에는 못 느끼고 있지만 니한테는 지금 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목을 계속 쪼아갑니다. 네가 깨우치지 못하는 한 계속 쪼아들어갑니다. 이게 우리네 인생살입니다. 어, 우리 인간이 네 잘못을 느끼지 못하면 끝없이 쪼아갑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결국은 네 몸도 망우어지고 네가 사상도 망가지고 뭐든지 전부 다 허물어져 들어갑니다. 네 뭐 이쁜 얼굴도 허물어져 가고 네 뭐 곱게 써보려고 하던 마음도 허물어져 가고 싸그리 허물어지고 네가 뭐 욕망을 가지고 있던 막 내가 대통령을 해보려고 했던 욕망도 정확하게 허물어집니다. 인간은 절대로 거꾸로 가는 데는 절대 강하지 않습니다. 바르게 갈 때는 어마어마하게 강한 에너지면서도 거꾸로 갈 때는 너는 가면 갈수록 힘을 못 쓰게끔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한테 오는 어려움은 전부 다 내가 스스로 나는 지금 바른 긴지 옳은 긴지 모르지만 이것을 분별은 바르게 하지 못하지만 분명히 내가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그 기운이 돌아다니다가 내한테 돌아와서 지금 어려움이 겹겹이 지금 쌓이면서 들어오고 있음을 알고 절대 누구 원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원망을 해도 좋은데 이 공부를 하고 또 원망을 해도 됩니다. 해도 되는데 어려움을 풀 일이라고는 생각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아, 내가 어렵게 살고 싶은 사람은 원망을 하면 또 살아도 됩니다. 정부도 원망하고 내 돈 띠문 놈도 원망하고 배신한 친구도 원망하고 배신했다 이하면서 원망해도 됩니다. 근데 네 어려움은 더욱 목을 쫄라온다는 사실입니다. 네 잘못을 네가 모르고 남을 탓하면 네 목은 더 쪼이 들어온다는 사실입니다. 그걸 깨우치라고 자꾸 채찍질을 하고 표적을 주는 거, 강도가 높아지는 것인데 강도가 높아지니까 더욱 욕을 하면 더 쫄아버립니다. 언젠가는 네 욕 못합니다.
아. 되게 욕하면 네가 막 풍이 들어와갖고 탁 잡아뜨려갖고 익하고 다니면서 끌고 다녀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남을 미워하고 원망하는 자, 지금은 아주 그 우리가 그 성인병, 성인병이라는 게 뭐 이게 뭐 기름길 많이 먹어서 성인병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네가 탁해지면 탁한 음식을 찾습니다. 내 기운이 탁해지는 만큼 탁한 음식을 찾고 맑아지는 만큼 맑은 음식을 찾고 있는 것이지, 그거는 너 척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이지 뭐 그런 거를 먹으면 성인병이 오니까 먹지 마라 한다고 안 먹어지나요? 어. 그거는 말은 그렇게 할 수도 내가 행동이 안 되게끔 시키는 겁니다. 이는 원리를 바르게 알고, 아, 내가 지금 어려운 것은 내한테서 찾아봐야 되겠다라는 이런 마음으로 돌아갈 때 다시 이제부터 니한테는 기운을 다시 돌려주기 시작하고 대자연의 기운이 네 편이 되어서 네 어려움을 걷어줍니다. 아, 그러니까 앞으로 뭐가 선이다, 뭐가 악이다, 우리는 그거를 잣대를 대서 정할 수가 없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우리는 안 됩니다. 무엇을 두고 선이라 할 것이며 무엇을 보고 악이라고 그걸 분별을 해갖고 정할 것이냐? 우리한테는 그런 자격이 없다. 이것이 정답입니다.